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꼬니지순이의 지순이.
꼬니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가 다 보여주세요.
자, 이 마리모.
마리모를 거의 한 달 동안 안 씻겼어요.
마리모.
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마리모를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물이 정말 없죠?
자, 그러면은 먼저 역할을 나눠볼 건데 어떤 거 하실 건가요?
저희 캐릭터랑 마리모 씻길게요.
네.
오!
아니요.
다삭.
아, 그리고 저는 이 자갈이랑 물이랑 이거 씻길게요.
장난감. 이 통.
아, 맞아.
이 캐릭터 내가 마리모를 씻기겠습니다.
근데 이 마리모를 거의 한 달 동안 안 씻겼거든요. 근데 꼬니는 진짜 안 씻겼어요.
한 5개월?
<laughs> 거의 죽어가요, 마리모가.
5개월 된 것 같네요. 아니다. 저번에 씻겼으니까 한 3개월?
아니, 근데 신기한 게 안 죽어요.
그니까요. 생명력이 질기다니까요.
잠시만. 아, 먼저 이 자갈을 씻기려면 컵이 필요한데 양치컵으로 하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꼭 안 쓰는 컵으로 하거나 아니면 딴 데 통 같은 데 담아서 하면 좋답니다. 저는 안 쓰는 양치컵이에요.
얘네들 수영장에 왔어요. 얘네 너무 미끌거립니다.
잠시만요, 물 좀. 이렇게 자갈이 안 될 때는 하는 게 좋아요. 물만 낭비했네요. 물만 낭비했어요.
물만 낭비하면 안 되죠.
저는
전 캐릭터 거의 다 씻긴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
원래 이게 사실 마리모 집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너무
뚜껑이 없으니까 물도 빨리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?
맞아요.
먼지도 금방 쌓이고. 이 마리모는 이렇게 동글동글 형태를 잡아가면서 씻겨줘야 합니다.
근데 마리모가 번식한다던데 저는 번식 안 하는데.
예, 그러게요. 뭐 좀 오래, 근데 얘 지금 좀 꾹꾹 해줘야 할 것 같네요. 얘 지금 좀 흩어지려고.
물을 아끼세요.
아, 손 시려워요. 너무 차가워요.
아, 맞아. 이거 차가운 물로 해야 돼요.
아, 맞다. 마리모는
아, 이거 여러분 물이 뿌옇게 했어요.
먼지가 얼마나 많았으면.
너무 자르는 거 아니에요, 마리모?
<laughs> 그 어제 다시 물 묻힐 거잖아요. 그리고 얘는 그 뭐지, 뭉쳐줘야 돼요.
여기 물이 안 나오면 진짜 갈색이 되어버렸어요.
오, 좀 잘 뭉쳐진 것 같은데요?
손 안 걷으세요?
얘 안 걷어요.
여러분, 저희 식이 마쳤어요. 짠.
색깔 저 종류별로 있어요. 하얀색, 베이지색, 똥색.
베이지색 이쁘겠다.
베이지색은 이 제 옷이랑 비슷한 색깔.
제가 방금까지 입양하세요 하다가 왔거든요. 아, 다 됐으면은 그 집도 좀 씻겨주세요.
초밀착 관찰 카메라입니다.
아, 맞다. 저희가 저번에 팝튜브로 마리모 초거대 미끄럼틀을 만들어줬거든요. 그 영상 아직도 있을까요?
저기요.
네?
얘도 좀 해주세요. 얘네들.
영상 아직도 있을까요?
저기요.
네?
얘도
그냥 물 묻혀서 하세요.
아니,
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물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요?
아니 괜찮아요.
물 낭비하고요.
어차피 씻길 건데요.
안 돼. 이 손 시려운 것도.
대한민국.
대한민국!
여러분들도 유리처럼 깨끗한 인생 사세요.
<laughs> 아, 뭐 말하는 거야, 갑자기. 자, 이제 그러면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.
자, 여기다가
잠시만요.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네, 좋습니다.
자, 들고 있을게요.
자, 먼저.
한번 진짜.
이렇게. 잠시만요.
그리고 제가 아주 꾹꾹 눌러준 이 마리모 투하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물을. 아, 잠시만요. 너무 차가워. 자, 여기다가. 근데 마리모는 이 추운 겨울에 이렇게 찬물에서 산다니. <laughs> 아, 그리고 밥을 주도록.
저 이제 저기 너무 시간이 많이 갔어요.
헐. 괜찮아요. 1분 만에 주문은 잘 휘휘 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리모, 이거, 씻기기가 끝이 났습니다. 와.
아,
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안녕!
안녕.